왜 계엄 사태를 벌였을까? 이재명만 깜빵 쳐넣으면 친문 카르텔들이 다시 민주당을 접수하고 민주당과 국힘이 짬짬이해서 이백 석 이상 만들어서 개헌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홍석현 회장의 계획에 따르면. 근데 이재명을 깜빵에 쳐넣는 게 힘들다고 판단한 적폐 세력들이 윤석열한테 지령을 내려서 계엄 사태를 벌였다고 내가 예측했는데 이월 십팔 일 한겨레 단독 기사인데 작년 시월 달에 이재명은 법을 안 돼. 이런 언급을 했다고 윤석열이. 법 전문가 아니야? 검찰총장 출신이니까. 이재명 깜빵 쳐넣는 게 불가능해졌다고 판단을 해서 계엄 사태를 벌였다는 정황이지. 이재명 깜빵 넣는 거 불가능하기 때문에 계엄 사태 벌였다고 내가 주장을 했었는데. 그래서 작년 시월 십일월쯤 김용현 국방부 장관과 주요 군 사령관들이 모인 자리에서 현재 사법체계에서는 이재명 같은 사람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재명을 깜빵 쳐넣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졌다는 발언을 시월 달쯤 했다고. 법으로 이재명 대표 같은 사람을 어떻게 할 수 없다. 작년 십일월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한테 계엄령의 유일한 목적은 이재명을 체포해서 구금하는 거였다고. 김어준, 양정철, 문재양, 한동훈, 조국까지 체포하라는 거는 그냥 양념으로 넣은 거야. 최종 목표는 내각제 개헌이기 때문에 이재명만 잡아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대체자로 김민석이 나올 계획이었는데. 그리고 수장을 잃은 민주당의 비대위원장으로 김경수가 다시 입성하여 김민석이 성문을 다시 열어주는 거지. 친문 카르텔들한테. 그래서 영국에 있던 김경수가 그 날짜를 맞춰서 귀국을 했지. 자기가 비대위원장에서 민주당 다시 접수하려고. 그래서 내각제 개헌을 할 심산이었다고. 내 예측이 맞는 거네. 하여튼 윤석열은 버리는 카드고 얘를 살려줄 명분이 없고 필요도 없어. 적폐들한테는. 얘는 사형 받아야 돼. 탄핵 인용된 이후에 형사재판 받아야 돼. 왜냐면 내란죄만 해도 최소 무기징역에서 사형인데 거기에 외환죄, 북한을 자극해서 전쟁을 획책하려고 했던 정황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 무인기 한국에서 날려보냈다고 북한으로. 김태효가 에이치아이디 북파 공작원 부대를 방문하고 북한 무인기 제보. 요거 한국군의 무인기였어. 북한에서 발견했다는 거. 그리고 작년 시월 달에는 북한 원산까지 한국 공군의 에프 십육이 올라갔었어요. 자극하러 올라간 거야. 북한을 정탐하고 정찰하려면 에프 삼십오 같은 스텔스 전투기로 정탐하러 가든가 아니면 초고도에서 정찰기를 띄워서 정찰하든가. 왜 스텔스 기능도 없는 에프 십육을 북한 원산까지 날려보냈었을까? 북한 계속 자극해서 전쟁을 획책하려고 했던 거야. 그리고 계엄령 일주일 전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북한 원점 타격하라 지시까지 내렸었대. 국지전으로 계엄을 유도하고. 근데 합참의장이 반대해서 다행히 일어나지 않았는데 또 브이 지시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지시다. 그래서 무인기 자료 확보했고 외환죄는 빼박이야. 증거 정황들이 너무 많아. 무인기 침투는 대통령의 지시였다. 군 내부 관계자의 증언도 있었고 제이티비씨 단독으로 내는 걸 보면 이게 중앙일보 거잖아. 홍석현은 윤석열을 빨리 탄핵을 시키고 싶어. 그래야지 내각제 개헌할 명분이 생기니까. 대통령의 권한이 이렇게 막강하니까 내란 사태가 일어난다. 그리고 오물풍선으로 국지전을 준비하라. 북풍을 유도한 정황이 또 발견됐어요. 서울신문 단독 기사로. 이거 완전 외환죄네. 그러면 사형 두 번 받아야 되겠다. 야. <laughs> 사형도 거의 빼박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야. 이재명 임기 때 윤석열 사형하고 김건희 징역 한 이삼십 년은 받게끔 무너져 내린 민족 정기를 바로 세우는 시작점을 시범 케이스로 윤석열 사형을 통해서 다시 우리 민족이 살아나야 돼. 역사 바로 세우기 작업도 재수없게 윤석열이 걸렸지만 어쩔 수 없어. 미친 짓 했으니까. 윤석열은 사형 당할 것이야.